여러분, 고백은 그저 입술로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고백에는 책임이 있고 삶이 따르는 겁니다. 이번 주 본문 베드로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고백은 나는 이제 예수 믿고 끝났다는 고백이 아닙니다. 난 이제 주님을 위해 살아가겠습니다. 은혜를 받으면 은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겠습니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앙, 이 고백 위에 예수님께서는 어마어마한 축복을 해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바로 너는 하늘의 문을 여는 자이다라는 것입니다. 너가 땅에서 매면 매일 것이고 너가 땅에서 풀면 하늘도 풀릴 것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바로 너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 통로가 되게 할 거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매면은 하늘도 맨다는 것입니다. 이 땅의 교회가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한 바로 여러분들이 하늘을 여는 자입니다. 그렇게 이 땅의 교회가 그리스도인들이 타락하면은 하늘의 문은 닫힙니다. 왜냐? 하나님은 이 땅의 교회, 바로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여러분들을 그 그리스도를 인하여서 이 땅을 회복시키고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우리 기도가 하늘의 문을 엽니다. 근데 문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한 우리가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행동하고 말하고 저주하고 다닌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문제입니다. 네 입술이 매면 매요. 그러나 네가 찬양을 하면은 내가 들어. 네가 그 기도를 하면 내가 그 기도를 듣는다는 겁니다. 너는 하늘의 문을 열고 닫는 존재로 부름받았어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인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있는 그곳, 가정, 직장, 세상을 향해 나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 가운데는 많은 직업이 있습니다. 그런 우리는 또 다른 가장 귀하고도 특별한 직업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고귀하고도 값진 은혜를 흘려보내는 하나님의 사자인 직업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여러분들이 통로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 교회, 직장, 세상, 민족, 그 문을 닫을 것인지, 그렇게 원망과 불평과 저주를 하면서 살아갈 것입니까? 그러면은 닫힐 겁니다. 그러나 가장 먼저 내가 닫힐 겁니다. 그러나 마음을 가꾸고 눈물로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은 꺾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주인이십니다. 하망이 하나님의 희망이시고 생명이십니다. 라고 고백한다면은 이러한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축복은 흘러갈 것입니다. 이런 축복의 통로가 되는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